한국의 오래된 전통놀이 하면 당연히 스타크래프트죠. 스타는 대표적인 실시간 전략게임, 곧 알티에스 장르인데요. 마크판 알티에스 게임이 곧 출시됩니다. 아 뭐야, 오늘 마크 얘기는 안 하냐고요? 아니요, 마크도 이번에 바뀐 점들 짚어볼 거고요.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에서 스냅제이한테 한정판을 보낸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보러 갈까요? 안녕하세요, 채널 스냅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스하! 마크레전드 팀이 스냅제이 채널에게 비밀 서약까지 받고 개발자 브리핑을 해줬죠. 그래서 알게 된 이야기들과 마크레전드가 어떤 게임인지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That is when the world needs legends the most.
이 게임은 실시간 전략 게임인데 독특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플레이어가 전투에 참여한다는 거죠. 직접 몹을 물리치기도 하고 아군에게 명령을 내려서 공격을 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조 본게임 마크의 특징이라면 엄청나게 넓은 맵이죠. 마크레전드도 그 못지않은 엄청난 크기의 맵이 있습니다. 개발진이 그러는데 탐험이 또 중요하대요. 딱정벌레 같은 탈 것을 타고 절벽을 오르고 물 위를 걸어 공격하는 전략을 짤 수도 있고 거대한 골렘을 얻을 수도 있다네요. 아, 그리고 이 게임은 무려 한국어 지원! 옛날엔 한국어 자막만 지원해도 축제였는데 이젠 위쳐쓰리, 사이버펑크 등 한국어를 더빙해주는 시대죠. 마크레전드도 한국어 음성까지 지원합니다. 확실히 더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겠죠? 마크레전드 게임 플레이는 캠페인과 피브이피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최근 발매되는 게임들보다 더 저렴하긴 하지만 유료 게임이면 당연히 플레이 타임 얼마나 되나 궁금하잖아요. 캠페인은 난이도에 따라서 열여덟 시간에서 스물다섯 시간 걸릴 예정이고 여기에 피브이피는 사 대 사까지 지원, 한 판당 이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라고 해요. 한국 공식 출시일은 사월 십구일 새벽 한 시. 오? 출시일 전에 마크에서 굿즈를 보내준다네요. 벌써 도착했다고요? 어? 아, 아직 안 도착했다고요? 아 뭐야, 그 전에 광고 봐야 한다고요? 광고 보고 오시죠. 오늘 영상은 아정당에서 제작 지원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이나 정수기 바꿀 때 주로 어떻게 알아보세요? 저는 주로 서치를 하는데 사은품에다 요금 정보까지 대리점마다 말도 다르고 또 정확한 정보를 알아보려면 일일이 전화까지 돌려야 합니다. 마크할 시간도 부족한데요. 그래서 정답은 바로 아정당! 인터넷 요금과 혜택을 이렇게 표로 쉽게 보여주고 가전 렌탈 브랜드도 한눈에 비교할 수 있죠. 설치 당일에 바로 현금 지원금을 주니까 마냥 기다리며 걱정 안 해도 돼서 좋고요. 여기 아정당은 인터넷뿐만 아니라 정수기 같은 작은 가전 하나만 렌탈해도 최대 삼십만 원까지 줍니다. 아니 잠깐, 왜 인터넷 바꾼다고 사십칠만 원까지 지급하냐고요?
이천십구 년 방송통신위원회에서 경품 고시제를 실시했고 인터넷 바꿀 때 현금지원금을 지급하도록 법으로 정해놨습니다. 아정당은 현금지원금을 당일에 빠르게 지급한다. 삼백육십오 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상담 전화할 수 있어서 직장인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바꿀 때, 가전 렌탈할 때, 아정당 통신 렌탈. 오, 파노라마가 바뀌었네요. 벚꽃숲 biome? 아, 역시 일 점 이십을 대표하는 biome인 만큼 파노라마에 사용을 했네요. 아, 저기 멀리 지는 석양이 굉장히 아름다운데요. 어, 잠깐만, 지금 여기에 마인크래프트 로고 바뀐 건가요? 이건 조금 이따 알아보도록 하죠. 근데 여러분, 혹시 그런 거 궁금해 본 적 없으신가요? 여긴 진짜 있는 곳일까? 아니면 마인크래프트에서 파노라마용으로 일부러 만든 걸까? 여기 진짜 있는 곳입니다. 저희도 갈 수 있어요. 일단 이십삼 더블유 십사 에이 버전이고요. 새 world를 만들러 들어가서 world 탭에 들어가서 시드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world 만들어주면 음, 대나무숲 정글이네요. 운이 좋은걸? 아, 지금 중요한 건 이게 아니지. 일단 world를 만들었으면은 저 biome 위치로 이동을 해주면 됩니다. 이동하면 짠! 이렇게 벚꽃숲 biome에 왔습니다. 어, 벚꽃잎도 날리고 아주 낭만적인데요. 아, 이 벚꽃잎 얼마 전에 업데이트된 거 아시죠? 날리는 방식이 달라졌어요. 이 절벽을 보니까 확실히 그 파노라마 장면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어우, 파노라마 장면으로 아주 멋있는 곳을 골랐는데요. 이 시드를 찾아낸 팀이 있습니다. 바로 Minecraft at Home 팀이죠. 이 팀이 어떻게 이 시드를 찾아냈냐고요? 오, 저거 왜 불타고 있냐? 어쨌든 Minecraft at Home 팀은 벚꽃잎과 나무의 분산으로 시드를 추려내고
또 지형 지물을 확인해서 추려내고 온라인 seed viewer를 사용해서 열여섯 시간 만에 이 시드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한번 석양으로 바꿔볼까요? 어우, 석양이 지고 있네요. 이야, 정말 낭만적인데요? 이 절벽도 너무 멋있고요. 아, 이 벚꽃숲 biome 정말 너무 잘 만든 것 같지 않나요? 와, 저기는 불타고 있지만 어쨌든 드디어 일 점 이십 여정이 시작하는 것 같은 느낌이죠? 이천이십 년 네더 업데이트 이후로 삼 년 만에 마크 로고가 바뀝니다. 더 두툼하고 바삭해졌다고 하는데요. 어, 확실히 그 전에는 crack이 간 느낌이라면은 이번엔 crack을 좀 더 정갈하게 정리한 느낌이죠. 자바 에디션도 커졌고요. 그래서 이게 자바 에디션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바뀌었네요. 그리고 여러 가지 마인크래프트 로고들도 같이 바뀌었는데 자바 스냅샷 로고랑 자바 에디션 로고가 바뀌었네요. 전에 있던 로고는 좀 더 픽셀이 자잘하게 들어갔다면 이번에는 픽셀이 좀 더 커져가지고 작은 아이콘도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바뀌었네요. 물론 이걸 한 픽셀이라고 부르는 게 좀 이상하긴 하지만요. 그리고 자바 스냅샷 로고도 바뀌었는데 예전에는 crafting table이었다면 지금은 흙블록으로 바뀌었죠. 아, 그러니까 자바 에디션은 잔디까지 얹은 공식인데 얘는 아직 잔디가 얹어지지 않았다. 뭐 이런 걸 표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보다는 훨씬 더 직관적으로 바뀌었네요. 베드락 에디션 로고도 바뀌었는데요. 자바 에디션이랑 같은 느낌이죠. 아, 그리고 런처도 바뀌었습니다. 예전 런처 아이콘을 자바 에디션으로 바꾸고 새 런처는 creeper 얼굴로 바꿨네요. 물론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로고들은 지금 당장 모든 플레이어들에게 다 적용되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순차적으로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아마 다 바꾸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고 하네요. 참고로 제 런처도 아직 아이콘이 바뀌진 않았습니다. 저한텐 지금 자바 에디션 아이콘이랑 베드락 에디션 아이콘이 바뀌었고요. 아, 이번 업데이트가 일 점 이십으로 앞자리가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콘도 바꾸면서 뭔가 새단장하는 느낌 좋지 않나요? 우리의 마인크래프트가 뭔가 한 단계 나아가는 느낌이죠. 아, 선물 도착했다고요? 그럼 보러 가시죠. 큰 택배가 하나 왔는데요. 뽁뽁이에 쌓여있어서 저도 뭔지 모르겠네요. 여기 언뜻 보이는 게 마크 레전드 같은데요. 한번 풀어볼까요? 오! 오, 대박! 나뭇결 같은 게 보이고요. 금박이 들어간 게 좀 고급스러운 책 같은 느낌이죠. 여기 문양들 마인크래프트 런처 가보면은 레전드에 이런 문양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걸 그대로 사용했네요. 여기 뒤에 보면은 히어로가 있고요. 금으로 모장이 박혀 있습니다. 물론 진짜 금은 아니겠지만요. 차라! 오! 책이 들어있어요. 엄청 고급스러운 인쇄네.
보면은 overworld의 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모든 piglin과의 싸움에서 여러분의 행운을 빕니다.
Piglin들이 나오는 컨셉 아트가 있네요. 여기에는 호스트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가 쓰여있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레전드를 설명한 책이네요. 게임 화면은 어떻게 돼 있는지, 합동 플레이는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영웅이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네요. 오, 탈 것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네요. 말, 맨 처음에 나왔던 거죠? 라이브에 나왔던 보라색 호랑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딱정벌레가 여기 있네요. 오, 게임 지도. 아, 역시 마인크래프트답게 맵이 넓네요.
알레이 컨셉 아트, 아군의 컨셉 아트, 평화로운 주민들의 컨셉 아트도 있고.
당신만의 전설을 써내려 가세요 하고 뒤에 이제 메모를 남길 수 있는 부분이 있네요. 전설 스토리라는 컨셉에 아주 충실한 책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치우면은 여기에 뭔가 더 있는데요. 한번 꺼내볼까요? 피규어예요! 자, 요렇게 피규어 두 개가 왔습니다. 각자 독특한 기능이 있습니다. creeper는 쭉 당기면 이동하는 기능이 있고요. 이 piglin도 독특한 기능이 있는데요. 눌러보면 이렇게 사지가 분리됩니다. 무튼 굉장히 귀여운 piglin이네요. Banner of Courage, 용기의 배너 한번 풀어볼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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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인데? 아, 게임에 나오는 그 깃발 모양이네요. 그럼 포스터도 한번 궁금하니까.
마인크래프트레전드 공식 아트죠? 여기 또 금박이 있고요. 집에 걸어놓기 좋겠어요. 오, 잠깐만. 여기 포스터 아래 보면은 칠칠칠팔 이렇게 숫자가 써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백이라고 돼 있죠? 이거 혹시 백 명 한정판? 한정판을 받은 거라니 정말 성덕인데요, 저? 나는 성덕이다! 와, 진짜 마인크래프트레전드 각 잡고 선물 보내줬네요. 그럼 다음 선물 보러 가볼까요? 다음 선물은 바로 크록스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아이콘이기도 한 잔디블록을 바탕색으로 깔았는데요. 잘 보면 여기 민들레도 있고요. 버섯도 있습니다. 그리고 흙블록도 있어요. 네모나게 표현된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바로 뒤에는 마인크래프트 로고가 떡하니 박혀 있습니다. 나 마인크래프트 신발이다. 티를 팍팍 내고 있는 거죠. 아, 역시 크록스 신발답게 아주 튼튼하고 탄탄한데요. 정말 쉽게 찢어질 것 같지 않은 재질? 근데 신발이 끝이 아닙니다. 바로 크록스 하면 지비츠죠. 지비츠 정말 귀엽지 않나요? 여긴 크래프팅 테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요건 상자, creeper, 좀비 불타고 있는 건 정말 디테일이 엄청나죠? 정말 마인크래프트스럽게 네모네모한 블록들도 같이 왔고요. 몹들은 선을 넣어가지고 쓰리디 느낌을 톡톡하게 냈네요. 크록스에서 마인크래프트와 콜라보하면서 다양한 신발 디자인을 내놨는데 저는 그 중에서 잔디 테마로 선물 받았네요. 와, 이렇게 선물 보내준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레전드 팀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하지만 역시 무엇보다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멤버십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런 성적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으로도 마인크래프트에 진한 관심 가지면서 뉴스와 영상 계속 계속 만들 거니까요. 잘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스냅제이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